안녕하세요, 디자인반듯입니다. 오늘은 42평 아파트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한번 쭉 볼게요. 여기는 구조 변경부터 한번 전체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좀 드릴 게 많습니다. 현관 같은 경우에는 되게 42평 답지 않게 되게 좁은 현관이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는 통로를 만들었었는데 저희가 이쪽에 가벽을 세우고 이쪽에 장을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맞은편에 있는 공간을 저희가 확장을 좀 해서 현관을 전체적으로 좀 넓혀줬어요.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통로가 이쪽에서 들어와서 한번 꺾이게 돼 있는데 저희가 이건 좀 의도를 한 거거든요. 이런 집들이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집 전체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노출도를 막기 위해서 약간 한번 꺾어주는 그런 레이아웃도 굉장히 좋은 레이아웃입니다. 그리고 이쪽 벽면이 보시면은 원래는 여기서부터가 저쪽 방이었어요. 근데 저희가 방을 뒤쪽으로 좀 밀었습니다. 그래서 저쪽 방은 조금 작아졌지만 그래도 이 현관 공간을 넓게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집 전반적으로 첫 얼굴인 현관이 넓어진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쪽 방이 이제 현관을 앞으로 밀었기 때문에 약간 좁아진 방이에요. 이쪽 방 같은 경우는 확장을 진행을 했고요. 확장을 함으로써 이쪽 방이 조금 넓혀져도 이쪽으로 밀어줘도 이쪽 방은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기획을 했습니다. 사실 이쪽을 침실로 쓰기에는 좀 작은 방이에요. 하지만 여기는 고객님께서 게임을 하거나 책을 읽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런 레이아웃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자 맞은편은 저희가 화장실입니다. 이 화장실로 들어오면은 저희 디자인 반듯의 기본 구성이지만 여기는 1200각을 사용을 해서 좀 더 높이가 높아 보이는 그런 화장실을 만들어 드렸어요. 그리고 파티션을 싫어하셔서 저희가 파티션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기본 구성으로 저희가 만들었던 현장입니다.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이쪽도 방이에요. 그래서 이쪽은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인데 지금 프라이버시 때문에 저희가 여긴 노출하지는 않을 거고, 여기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포티스를 감았습니다. 이 디아망에 포티스를 감아서 걸레받이나 이런 몰딩 이런 거 없이 무몰딩으로 진행을 했고, 이쪽에 저희 고객님께서는 TV를 보질 않으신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이쪽 방을, 이쪽 공간을, 공용부를 좀 서재 같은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장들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키 큰 장으로 전체로 갈 수도 있었지만 저희가 디자인을 좀 가미해서 좀 오픈장 형태로도 만들고 좀 닫히는 close 형태로도 좀 만들어서 비율을 좀 적당히 나눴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예쁜 장이 탄생을 한 것 같아요. 고객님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또 이 집의 포인트가 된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공간입니다.
이쪽은 저희가 단내림을 하면서 이쪽에 간접등을 저희가 시공을 했어요. 이쪽에 간접등을 시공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여기가 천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공간이었어요. 근데 이제 배관이 지나가야 되는데 그 배관을 이쪽 장 위쪽으로 지나가게 해서 저희가 천장을 전체적으로 낮춘 게 아니라 최대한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천장이 그렇게 낮은 천장이 아닌 꽤 괜찮은 공간으로 저희가 변신을 시켜드렸어요. 마루는 강마루 형태의 이 가구재와 잘 어울리는 저희가 우드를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우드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바닥재와 벽재, 필름에 우드를 사용을 할 때 그 조합이 굉장히 중요한데, 그거는 저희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이걸 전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중문이에요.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 집의 전실이 나옵니다. 이쪽 맞은편에 이쪽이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이어서 이쪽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에 기본 구성인 화장실이 저희가 세팅을 해 놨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조그만한 화장대를 만들어서 고객님께서 화장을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장으로 구성을 해 놨고, 이쪽 방이 드레스룸입니다. 고객님께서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셨어요. 그래서 양쪽에 키 큰 장을 저희가 두었고, 이쪽에 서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서랍형의 장을 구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장이나 수납을 굉장히 많이 저희가 집어 넣어 놨고, 고객님께서도 여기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무난하게 좀 만들어 드린 그런 공간이에요. 그리고 전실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쪽 안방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바로 수납이었어요. 그래서 이쪽도 전체적으로 다 키 큰 장, 붙박이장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, 그리고 여기에도 저희가 하프 장을 시공을 해놨습니다. 고객님 침대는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. 이쪽으로 들어와서 컴팩트하게 좀 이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, 그리고 여기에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쪽은 이제 홈바입니다. 홈바를 좀 크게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여기에 커피 머신이나 이런 다양한 것들을 올려놓고 사용을 할 수 있게 홈바를 굉장히 넓게 만들었습니다. 넓게 만들다 보니까 이런 세라믹도 한 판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서 깔끔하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, 이쪽으로 통로를 통해서 들어가면은 이쪽이 이제 주방입니다.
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이 주방은 대면형으로 하기에는 공간이 너무 협소하고 그리고 통로가 좁은 그런 집이기 때문에 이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주방을 가려줬습니다. 요즘에는 주방을 대면형이 아니면은 차라리 분리를 시켜줘서 공간을 따로 만들어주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기에는 원도어 냉장고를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이쪽에는 lift-up door를 설치를 해서 이렇게 수납을 잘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, 그리고 이쪽은 띄움으로 식세기를 설치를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식세기를 설치를 해서 식세기를 이용할 수 있게 했고, 그 다음에 밑에는 저희가 이제 보강을 해서 로봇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놨고, 그다음에 위쪽은 장. 여기 고객님께서 수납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런 장들을 좀 꼼꼼하게 저희가 세팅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42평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렸는데, 여기는 전체적으로 실링팬이나 이런 것들이 각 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설비나 전기 작업을 완벽하게 다시 한 그런 현장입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포티스를 시공했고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, 샤시 전부 다 포함을 해서 한 1억 3천 정도의 금액이 나왔습니다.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 고객님에 따라서 어떤 취향으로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금액이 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참고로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자인반듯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